대표님, 오늘 컨디션 괜찮으신가요?
오늘 컨디션 괜찮아요. 감기가 아직 십 퍼센트 남아있는데 괜찮습니다. 어, 이번 강의 때는요, 지난 사례들을 좀 제가 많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수십억의 수익 실현한 사례들. 이제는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어떤 매물을 사야 되고, 현재 저희가 진행하는 것들을 어떻게 스케줄을 짜는지 좀 이런 내용들을 추가해봤습니다. 오늘도 멀리서 오시고 굉장히 또 설레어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평일과 또 주말까지 해서 이틀 연속으로 강의를 하는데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신 만큼 시간 아깝지 않으시도록 좋은 정보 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뭘 그렇게 부랴부랴 치우세요? <laughs>
어? 아, 갑자기 찍으면 어떡해.
지금 몇 개월 만에 강의죠? 마지막 강의가 언제였어요?
우리 사월 달이었나? 사월이 마지막 강의였죠. 되게 오랜만에 하네요.
강의가 너무 힘들어서 분기별이나 계절별로 하는 것 같은데 좀 생각이 많이 바뀌신 것 같은데.
네. 강의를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서 끝날 때마다 후기 영상들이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참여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진짜 하루에도 전화가 엄청 많이 오시거든요. 사람들이 이렇게 원할 때 해야지, 우리 생각만 해갖고 우리 힘들다고 또 안 하면은 아 얘네 뭐 이제 배가 불렀구나 어?
배가 불렀다?
또 이러실까봐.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저희가 또 육십 명을 해봤거든요. 그때 솔직히 진짜 힘들었었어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일일이 챙겨드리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번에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한 서른다섯 분 정도, 버스 한 대 정도는 케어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만 많이 모집해가지고 우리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그냥 그런 강의보다 중요한 건 저는 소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분들도 어찌됐든 이틀 동안 시간 내서 와주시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좀 소통 같은 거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번에는 삼십오 분 이렇게 또 모시게 됐죠. 그래서 좀 자주 해보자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 아마 한 달 반 뒤 쯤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강의 한 일주일 전에 카톡방이 오픈됐거든요. 응원 메시지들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막 오신 분들하고 진짜 많이 소통하고 얘기하고 내일 뭐 술도 한잔하고 하면서 허심탄회하게 좋은 정보 많이 드리고 좋은 얘기 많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이 다 좋은 정보 얻어가시고 네, 새로운 인사이트가 열리셔서 건물에 대한 새로운 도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정식으로 이제 저희 사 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늘 건물주들은 부럽다. 어, 이렇게 월세도 받으시고 이렇게 시간 되면 또 이렇게 집가도 상승되고
그거 산다 그럴 때 저희 부모님들이 진짜 너, 너네 미쳤냐고, 이자 어떻게 낼 거냐고.
그만큼 가장 큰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지만 이제 금액이 제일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부터 진짜 잘 보셔야 됩니다. 언제 뭐가 되고 언제 뭐가 되고 이거를 다 드려요. 다 정리를 해가지고.
저희 설계 미팅 보통 두 번 하는데 두 번 안에 다 끝나요. 내부 스펙까지 다 골라서 제가 다 직접 다 고릅니다. 지역마다 그 자리마다 어울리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희한하게 보여요, 제 눈에. 네, 이거 하면은 될 것 같아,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마음으로 늘 하고 있죠. 네.
계속 그 강남을 뭐 유튜브에서나 이번에도 계속 강조해 주셨는데 소액 투자를 만약에 혼자 진행했을 때 서울 외곽지를 뭐 디벨롭을 해서 그걸로 자본을 늘려가지고 강남을 진입하는 그런 방식은 조금 뭐 부정적으로 보시는지.
부정적이진 않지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
획기적으로 자리가 좋아야 돼요. 메이저 자리는 돼야 되고, 저희 망원 같은 경우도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리를 좋은 데를 잡아야 돼요. 질문 있으세요?
만약 할 당시에는 남편이 회사를 나와 있는 상황이면은.
아, 두 분 다 직업이 없으시다. 안 되는 건 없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갑니다. 현장 투어.
버스 타고 이 더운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아침 일찍 또 준비해서 나왔으니까 우리 또 동남아 여행하는 기분으로 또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시는 동안 옆에 분들과 또 이야기도 나누시고 좋은 시간 가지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이론 강의 끝나고 현장 강의 하는 날인데요. 아, 열기가 그냥 막 뜨끈뜨끈합니다. 지금 날씨도 더운데 열기까지 뜨거우니까 이제 녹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네.
근데 이렇게 갇혀 입고 오셨어요.
아, 제가 오늘 원래 셔츠 하나만 입고 올까 하다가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저희 이렇게 찾아주신 분들이 또 계신데 또 제가 이렇게 복장 그렇게 하고 다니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영상에서 늘. 그쵸? 이발도 깔끔하게 해야 되고.
저희가 사 기 강의 현장 투어가 약간 바뀌었어요.
네.
원래는 삼 일인데 이틀로 줄면서 현장 강의를 하루밖에 안 하거든요.
맞아요. 네.
왜 그렇게 된 거죠?
요새 이제 우리가 강남 디벨롭만 이제 해야 될 시장이 됐어요. 사실 좀 불안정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 그냥 강남 지역을 보고자 해갖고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강남으로 하루 몰아서 열일곱 개를 저희가 오늘 다 보여드립니다. 설명을 지금 방금 전에 하고 나왔거든요. 저 아홉 시에 모여가지고 설명을 하고 나왔는데 스토리 설명하는 데만 한 시간 반이 걸리더라고요. 이제 지금 첫 번째 현장 가고 있습니다.
열일곱 곳을 들리는 거면 몇 시간 정도 소요되죠?
여섯 시간 걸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오늘 휴가철이고 토요일에 원래 강남에 차 많거든요. 근데 이제 찐 휴가 피크예요. 그러니까 차가 많이 없다는 전제 조건 하에 한 여섯 시간 정도? 이것도 사실 처음 도전하는 거라 한번 해보고 만약에 너무 양이 많고 막 이러면은 다음번에 좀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현장 가서 설명해 주시겠지만 요즘 사야 되는 물건을 이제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물건을 사야 되죠?
급매. 아무튼 급매 사면 실패는 없어요. 그거 하나는 확실해요. 급매 사면 싸게 샀으니까 싸게 팔면 되는 안전적인 이제 그런 장치가 되는데, 정가에 사서 정가에 판다? 시간이 조금 뭐 한 일 년 정도 더 걸릴 수 있지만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또 하거든요. 왜냐면 시장이 바뀌는 거를 내 고집만 자꾸 부리지 말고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저희도 정가에 살 것 같아요. 저희 급매 못 살 것 같아요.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후끈후끈합니다. 그 헬리오시티 파신 분이 이거를 사셨어요. 두 분이서 십육억, 십육억 공투한 겁니다. 여기가 대지가 팔십 평이에요. 칠십억에 샀어요. 칠십억. 삼 종인데 불구하고 저희가 육 층 안 짓고 지하 일 층에 그냥 오 층까지만, 지하 이 층 파야 되거든요. 만약 육 층 지려면은.
안 들려요? 목소리를 제가 크게 할게요. 네, 이런 걸 사야 됩니다, 여러분.
딱 깔끔하게 이틀로 강의가 나눠졌는데 어제 이론 강의 후기를 좀 못 들었어요.
어, 어제 제가 이제 끝나고 조심히 들어가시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너무 좋았다고 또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고 또 내일도 기대된다고 해주셔가지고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수강생들분들 보니까 이제 귀에 뭘 차고 계세요.
아, 그게 이제 현장 강의할 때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외부에서는 마이크 들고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뒤에는 잘 안 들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마이크로 얘기하면 이 인이어로 들을 수 있게 저희 준비까지 했습니다.
대표님은 오늘 딱, 아, 이거 하나는 꼭 알려줘야겠다, 전달해야겠다 그런 거 있을까요?
아, 이런 거 오늘 저희가 이십 년도 사례부터 이십삼 년도 사례거든요. 딱 삼 년간 사례. 그리고 이 삼 년간에 정말 많은 그 시장 상황이 변동이 됐어요. 불장 직전이었다가 불장이었다가 얼어있다가 다시 살아나는 전체적인 사이클을 보시면서 지금 어떤 걸 해야 되고 그때는 이랬고 이런 부동산의 흐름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고, 건물이 삐까번쩍 이런 게 아니라 입지를 보실 줄 좀 그런 시야도 트였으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신축이 되고 어떻게 리모델링이 된다 이런 것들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모이면 지역은 한정되어 있고 사실 파이가 좀 적어질 수 있잖아요. 그런 우려는 없으신가요?
어, 그러면 강의하면 안 되죠. <laughs> 사실 저희가 강의한다는 게 저희가 다 해드리려고 하는 거가 아니고 저희가 value up하는 사례들을 좀 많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런 거랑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요즘에도 노후 건물이 많이 있나 봐요.
없어요. <laughs>
많이 더워 보이시는데요.
심각합니다, 지금. 탈진할 것 같아요. 근데 무서워서 물도 못 먹겠어요. 화장실 가고 싶을까 봐. 어, 뭐예요, 이거? <laughs> 뭡니까? 이 뒤에 쫄쫄쫄 선풍기 뭡니까? 그 우리 아까 그 집 있죠? 여기입니다. 땅이 여기도 오십 평대입니다. 여기도 일반 사람들이 와서 봤을 때 야, 골목 좁고 뭐 이거 오십 평짜리 땅 뭐 이거 갖고 뭐 할 수 있겠어? 라고들 얘기를 하겠죠. 근데 저희처럼 이렇게 계속 보고 다니는 사람들은 와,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할래. 예를 들어 요 뒤에 이렇게 또 그 가격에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하시겠어요? 일단 찔러보기를 해야 된다. 그걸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너무 덥죠? 아, 제가 오늘 사복 입고 나올까 하다가요. 아래도 서현옥 마스터 가오가 있죠. 네, 또 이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이동하시죠, 그러면.
안 힘드세요?
덥다. 힘들진 않은데 덥다. 와, 재밌어.
어, 대표님 지금 가슴이 다 젖으셨어요.
재밌는데 더워. 젖었어. 아, 씨, 창피해. 찍지 마! <laughs> 깎여 있는 거를 갖다 일자로 저희가 핍니다. 심의를 거쳐갖고 어쨌든 통과를 했어요. 저렇게 있으면 보기 싫잖아요.
말씀 증축이 들어가는 건가요?
증축이라기보다는 이게 대수선 외벽 바꾸면서 저거 피는 거예요. 필 수 있는 거 확인하고 저희가 계약한 겁니다. 이거 금리가 높고 막 불안정한 시장에는 이런 걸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이런 거 있으면 제가 사고 싶네요.
이게 제일 욕심난다. 여태까지 본 중에.
그쵸? 그러니까 그 병원장님이 안 되면 자기가 그냥 병원 쓰겠다고. 예. 그 얼마 전 영상에 나왔던 건데요. 세 명 공투하셨던 거 십억, 칠억, 오억 요거 이제 진행을 했는데, 여기도 연세 많이 드셔가지고 그때 막 그 자제분들 같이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볼 때 이런 거 보이면 그냥 무조건 사야 됩니다. 그냥 여기 보면 지금 대로변에서 들어왔잖아요. 저쪽으로도 대로변이에요. 그리고 보통들 그 건물 지실 때 일조권 사선 제한 받잖아요. 무조건 이렇게 네모 각지게 보여야 돼요. 건물이 그래야 좀 건물다워 보이는 건데 그걸 잘해야 됩니다. 앞으로 질 때 일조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얘기고, 이걸 잘 풀어줄 수 있는 사람, 네모로 각지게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분한테 꼭 의뢰를 하셔야 됩니다.
건물이 시집을 갔네요.
이제 시집을 보냈어요. <laughs> 다음 달에 잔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십 평짜리 건물인데 되게 커 보이지 않나요? 혹시나 뭐 물건 사시면은 이것처럼 그냥 지어주세요. 그냥 그러세요. 그냥 교과서야. 이것처럼 지어주시면 됩니다.
오십 평 땅의 교과서 이러면서.
저희가 준비한 오늘 현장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원래는 한 네 개 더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더우니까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가서 일단 저 시원한 정신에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정신 차리고 다시 만나는 걸로 하시죠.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찾아봐야죠, 저희가.
지내다 보면 저도 도움받는 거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를 온 거는 사실 하나예요. 나의 이 고정관념을
제가 사람 잘 안 믿는 편인데 아, 한번 만나 뵙고 싶다 했는데 만나 뵈니까 더 믿음이 가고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예, 오늘 너무 좋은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직원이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한창 저희 대표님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좋아서 하는 일이고 돈은 부동산으로 벌어야 돼 이렇게 늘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저한테 친오빠가 되게 푸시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환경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너무 좋은 분들의 좋은 환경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다 같이 좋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서 막상 들으니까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게 되고 임장도 직접 가서 보니까 어떤 부분이 좋게 생각하고 어떤 부분에서 눈에 띄어야 되는 것들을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오신 분들도 다들 너무 좋으셔가지고 많이 듣고 많이 배웠고요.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실제로 현장을 보면서 제 마음을 한 번 더 다지게 됐고요. 신랑한테 그랬어요. 오늘 안 왔으면 내가 평생 후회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여기가 예약이 아홉 시 반까지 돼 있어요. 지금부터는 이제 바깥에 나가서 식사 준비하셔가지고 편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비용 다 저기 지불 다 돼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오늘 이렇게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네, 진짜 날씨가 <laughs> 폭염주의보 떴는데.
폭염주의보 떴는데 코스 네 개 취소하고 이 호텔로 지금 빨리 왔어요.
네, 생각보다 저희가 지금 한 시간 빨리 와가지고 두 시간 동안 저 자기소개 이렇게 다 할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자기 소개하는 시간이 소통하면서 이런 분들의 사연, 어 저런 분은 저랬었지, 그런 공부가 되는 시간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게 맞아요.
네.
중요한 거는 건물 value up이라는 거를 공부를 하고 싶어갖고 이렇게 오신 분들이 진짜 하나의 목표를 갖고 오신 거잖아요. 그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저희 유튜브를 이제 오랫동안 또 봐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이제 현장에서 빨리 이제 이해를 하셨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이제는 너무 많이 알고 계셔. 왜냐면 우리 유튜브 이미 많이 보셨고 그 다음에 저기 책 다 읽으셨고 그러니까 이제는 이해도들이 너무 높아지셔갖고 되려 지금 저희를 보러 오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리고 이게 지금 두 시간 기다리면서 본의 아니게 이게 행사 같은 이 엠씨를 했는데 아, 진짜 엠씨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 더운 날씨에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사기 수강생분들 한 분 한 분 또 새롭게 이제 또 상담을 해봐야겠지만 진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피크 휴가철 주말에 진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네.
저도 사기 수강생분들 만나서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드리고, 역시 사람은 대화를 해봐야 안다는 게 정말 한 분 한 분 자기소개를 함으로써 저도 이제 되게 친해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정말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나 반갑고, 이번 사기 모임도 정말 뜻깊은 시간으로 앞으로 좀 마무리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저희는 연말에 파티할 거예요.
파티해야죠. 네. <laughs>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이제 사기 잘 마치고 다음 우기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